어둠보다도 더욱 어두운 자, 밤보다도 더욱 깊은 자, 혼돈의 바다야, 흔들리는 자, 금빛으로 변하는 어둠의 뚜따. 나 세실 뚜따냥이 여기서 그대에게 바란다. 나 여기서 그대에게 맹세한다. 내 앞을 가로막는 모든 어리석은 자에게 세실 뚜따냥이 힘을 모아 파멸을 부여할 것을. 기가 슬레이브!
순흥냥이다 냥냥냥. 순흥냥이의 짱짱 귀여운 파워에 쫄아보아라 냥냥. 냥냥. 강아지보다 냥 더 귀여우다 냥.
어이가 없네, 개새끼가.
이러지 말아요!